안녕하세요. 한방피부과 전문의 장유진 한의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여드름과 감별이 필요한 피부질환 모낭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모낭염은 털을 감싸는 모낭에 세균, 곰팡이균 등이 침입하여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가벼운 모낭염의 경우에는 피부를 깨끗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럽게 호전이 될 수 있고, 또 모낭염은 균을 제거하는 항생제, 항진균제로 치료가 잘 되는 편이에요. 하지만 모낭염은 재발이 잘 되는 질환이고, 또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염증이 점점 퍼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두피 모낭염의 경우에는 탈모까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생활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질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재발 없이 모낭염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첫 번째, 환부는 만지지 마세요. 여드름도 자가 압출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데요. 모낭염 역시 만지고 압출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압출 과정에서 염증이 악화되고 점점 번질 수 있고 2차 감염이 발생할 수 있어요. 또 색소 침착이나 흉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모낭염인지 여드름인지 궁금해서 집에서 압출을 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두 질환이 의심된다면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두 번째, 피부를 깨끗하게 관리해주세요. 지저분한 손으로 피부를 만지거나 오염된 면도기를 사용하는 것은 안 됩니다. 피부는 가급적 손으로 만지지 않는 것이 좋고, 면도기는 소독 건조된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면도 후에는 애프터 shaving 제품을 사용하면 보호와 소독의 효과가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또 모낭염은 여름에 발병이 증가하는 질환인데요. 날씨가 덥고 습해지면서 세균의 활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이죠. 즉 우리 피부가 여름과 같은 환경이 되면 모낭염이 발생하기 쉬운데요. 그래서 덥고 땀을 많이 흘리는 환경은 피하는 것이 좋고, 땀을 많이 흘렸다면 뜨거운 물이 아닌 미온수로 샤워를 하여 피부를 쾌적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돼요. 세 번째, 모낭 부위를 자극하지 말자입니다. 집게로 코나 턱 부위에 털을 뽑는 분들 있으시죠? 안 됩니다. 집게로 털을 뽑는 과정은 모낭을 약하게 만들어서 균들이 침입하기가 쉬워져요. 또 남자분들은 면도할 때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수동 면도기보다는 자동 면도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 수염이 난 방향으로 면도를 하는 것이 자극이 적어요. 여성분들 중에서 면도칼로 팔이나 다리를 제모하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경우에는 면도용 크림을 바르거나 거품을 많이 낸 후 역시 털이 난 방향으로 밀어야 피부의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두피 모낭염의 관리인데요. 두피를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샴푸를 잘 해주셔야 하는데요. 샴푸는 저녁에 하시는 것이 좋아요. 하루 동안 활동하면서 흘린 땀, 피지, 미세먼지와 같은 오염물질들이 두피에 남아있으면 모낭을 막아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어떤 샴푸를 사용하면 좋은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좋은 샴푸보다 더 중요한 것이 꼼꼼한 샴푸입니다. 두피를 물로 충분히 적신 후 샴푸를 하고 손톱이 아닌 손끝의 부드러운 부분으로 두피를 고루 마사지하면서 샴푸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뜨거운 물이 아닌 미온수로 샴푸가 남아있지 않도록 꼼꼼히 씻어낸 후 역시 뜨거운 바람이 아닌 시원한 바람으로 두피 안쪽까지 꼼꼼하게 건조시켜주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모낭염에 잘 걸리는 편인데요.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 피로 등으로 면역력이 떨어져서 피부가 약해지기 때문이죠. 튼튼한 피부와 면역력 증진을 위해서는 적절한 스트레스 해소, 충분한 수면, 영양이 잘 갖추어진 식사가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낭염이 잘 낫지 않거나 자꾸 재발한다면 생활 습관부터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낭염의 관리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자꾸 재발하는 모낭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방법 실천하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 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